오늘 이 시간은 제육 장 생명윤리, 생명복제, 인공임신중절 부분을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앞부분에서는 생명윤리의 필요성에 대한 내용을 다루고요. 이어서 생명복제는 현실인가 상상인가 에서는 동물복제의 역사와 체세포복제에 대한 내용, 그리고 인간복제의 문제점은 무엇인지라는 내용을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줄기세포에 대한 것과 태아와 인권에 대한 내용, 그리고 임신 중절에 대한 여러 가지 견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어서 피피티를 보면서 강의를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육 장 생명윤리, 생명복제, 인공임신중절에 대한 내용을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제 제일 첫 번째 보니까요, 어, 생명윤리의 필요성이 어, 나옵니다. 그 앞부분에 잠깐 보면요, 이십일 세기 의료과학기술은 그 어느 때보다 더 빠르게 그리고 초고도로 발전하고 있다, 이렇게 전제를 합니다. 그렇죠. 그야말로 초스피드 시대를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루가 다르게 모든 과학 문명이 발전하고 있죠. 뭐 의료기술도 마찬가지고요. 급속도로 발전하는 그런 세상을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 의료계는 이미 불임치료의 일환으로 시험관에서의 인공수정을 통해 형성된 배아를 여성의 자궁에 인위적으로 착상시켜 임신하게 하는 데까지 그 기술이 발전하고 상용화되었다. 또한 자연적이거나 인위적인 수정이 아닌 복제를 통한 생명 잉태의 가능성을 예측하고 있으며, 더 나아가서 여성의 자궁을 대신한 인공자궁까지 그 가능성을 시험할 정도로 의료과학의 발전은 해가 갈수록 거듭해 가고 있다. 이 정도로 의료과학기술이라고 하는 것이 엄청난 발전을 거듭해 가고 있는 것이 현재의 모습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어요.
의료 장비와 화학적 방법을 통해 생명 유지를 위해서 영양을 인위적으로 공급할 수 있고 생명 유지를 인위적으로 지속시킬 수 있는 위치까지 기술이 발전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것들을 인위적으로 수급할 수 있는, 또 어떤 특수한 조건들을 맞출 수 있는 그런 단계까지 이르게 됐다라고 하는 것이죠. 더욱이 생명복제 기술의 발전과 함께 손상된 장기를 복제하여 대체하거나 또 한 사람을 복제하여 필요한 장기를 수급할 수 있는 가능성이 예측될 정도로 의료기술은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발전하고 있다. 어떻게 보면 이 부분이 생명복제의 그 필요성을 주장하는 사람들의 그런 논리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이제 생명복제는 현실인가 상상인가 하는 내용입니다. 어, 여러분 교재에 거기 백오 쪽의 그 중간 부분에 보면 어, 이천오 년에 만들어진 영화 하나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천오 년 어, 인간 복제를 소재로 한 영화 아, 더 아일랜드가 아, 개봉됐습니다. 이제 이 영화는 어, 인간의 복제가 가능하다면 과연 그 복제는 무엇을 위한 복제인가? 그리고 그 복제된 인간은 생명으로서 어, 인간과 같은 지위와 존엄성을 가지는지를 질문하고 있습니다. 또 인간 생명의 진정한 에, 의도와 윤리적 문제를 우리에게 남겨준다. 그래서 어, 단순히 사람의 질병 치료를 위한 어떤 목적으로 어, 인간 복제가 가능하더라도 그러나 윤리적 측면에서는 결코 어, 합당한 것이 아니다. 자, 이제 여러분 교재 백육 쪽의 그 윗부분에 보면 동물 복제 역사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우선 첫 번째로는 천구백구십칠 년 복제양 돌리의 탄생이다. 뭐 여러분 에, 많이 들었던 그런 내용이죠. 어, 영국의 그 로슬린 연구소에서 어, 세계 최초로 동물 복제에 성공했고요. 어, 그 복제양 돌리를 어, 탄생시켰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천 년에 돼지를 복제하는 데 성공한 케이스도 있습니다. 역시 영국에서는 또다시 인간과 유전자 서열이 비슷한 돼지 복제가 성공됐습니다. 이천십팔 년에는 원숭이를 복제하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영장류에 가까운, 즉 인간과 가장 근사하다고 하는 이 원숭이 복제까지 성공한 단계에 이르렀다. 예, 중국에서는 인간과 유전적으로 가장 가까운 동물인 원숭이 복제에 성공했다는 것이죠. 이처럼 동물 복제라고 하는 것이 아주 활발하게 이루어졌고요. 일부 과학자들에 의하면 인간 복제도 이제는 시간 문제다라고 말하는, 장담하는 그런 단계까지 이른다 하는 것입니다. 자, 이 모든 것은요, 어, 동물 복제는 소위 그 체세포 복제를 통해서 탄생했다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럼 도대체 체세포 독제, 에, 복제라고 하는 것은 어, 무엇인가 하는 것이죠. 예, 난자에서 그 핵을 제거하고요, 그곳에 일반 세포의 핵을 치환하여 어, 개체로 성장시키는 복제 기술입니다. 아주 섬세하면서도 예민한 뭐 그런 어떤 기술이라고 말할 수가 있죠. 예, 그렇죠. 다시 말하면 이는 난자의 핵으로 사용된 일반 세포의 핵을 제공한 개체와 유전적으로 백 퍼센트 동일한 개체가 탄생한다는 것이다. 자, 이 그러면 도대체 어, 인간 복제를 한다고 할 때에 에, 인간 복제의 문제점은 음, 어떤 것이 있을까 하는 것입니다. 우선 첫째로는 어, 대리모 설정의 윤리적 문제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예, 복제 기술은 어, 탄생의 과정까지 임신기간을 거쳐야 하는 어, 대리모가 필요합니다. 자, 이 과정에서 대리모는 어, 인위적 출산을 위한 도구로 전락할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음, 복제된 개체의 에, 유전적이거나 물리적 부작용이 나타날 경우 어, 사산 또는 예, 폐기해야 하는 문제가 야기됩니다. 그래서 어, 복제양을 만들 때요, 복제양 돌리를 만들 경우에도 어, 이백칠십칠 회의 복제 시도 끝에 탄생되었다고 합니다. 이 과정에서 수많은 양들이 사산되었고 많은 기형양들이 생겨났습니다.
자, 인간 복제의 경우 이러한 위험성과 부작용을 통제할 만한 충분한 기술력이 뒷받침되지 않았습니다. 마치 그 폭주 기관차처럼 제어하고 통제할 능력이 없, 없다면 결국에는 이제 파멸로 어, 이어질 수밖에 없는, 그야말로 인간 스스로 파멸의 길 가는 그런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 자, 셋째로는 복제된 개체의 인간 지위 부여와 관련된 윤리적 문제입니다. 자, 무엇을 인간으로서 인정하는 조건인가에 대한 기준 제시가 필요합니다. 자, 인간다움의 조건은 결국 인간을 통제의 대상으로 볼 수 있으며 오히려 인간에 대한 존엄성을 심각하게 훼손할 수 있게 된다. 그러니까 인간은 인간이고 인간 자체가 존엄한 것인데 심사를 통해서 어느 단계부터 인간이다 아, 라고 이렇게 섣불리 얘기한다면 이거는 결과적으로는 인간의 존엄성을 심각하게 훼손하는 그런 결과밖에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인간 복제에 관한 한 이건 결코 단순한 문제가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하게 됩니다. 자, 네 번째로 인간 배아 복제에 대한 견해입니다. 자, 배아 복제에서 인간 배아라고 하는 배아 복제라고 하는 말이 무슨 말인가 하는 것부터 좀 알 필요가 있어요. 자, 정상적으로 임신된 수정란 초기 상태인 배아단 상태에서 배아를 에, 뭐 죽인다, 그 좀 표현이 그렇습니다만은 추출한 줄기세포를 배양하여 어, 장기나 어, 신체 조직을 복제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 줄기세포는 이제 어떻게 보면 인간의 모든 신체 기능을 이루는 하나의 그 원세포라고 말할 수가 있어요. 원세포. 아, 그것을 에, 줄기세포를 이제 추출해서 어, 배양해가지고 결국에는 장기와, 장기와 신체 조직을 복제하는 것을 말합니다. 자, 인간 배아 복제는 체세포 복제보다 기술적으로나 윤리적으로 실현 가능성이 상대적으로 높아 주목받고 있습니다. 어, 예, 줄기세포에 대한 내용이 나오네요. 줄기세포란 배아 단계에서 어, 세포 분열하여 어, 신체의 다양한 기관으로 성장하게 됩니다. 따라서 배아 상태에서 이 줄기세포를 추출하여 어, 복제할 경우에는 장기 이식을 위한 에, 의료적 대안이 되거나 난치병 치료 등의 다양한 의료적 기회를 제공할 수 있다는 점에서 기대를 모으고 있다는 것이죠.
그렇지만 이것도 역시 문제는 이제 윤리적 그 문제가 지속적으로 제기되고 있습니다. 즉, 인간의 질병을 치료한다는 그 명분은 좋지만, 그러나 인간 질병 치료를 위해서 어, 결국 잠재적 인간이죠. 이, 이 배아 단계도 잠재적 인간을 이용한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아, 과연 윤리적으로 정당한 것인가 하는 것이죠. 예, 영국의 몇몇 국가들은요, 어, 수정 후 십사 일 이전까지의 배아는 신체 기관들이 발생하지 않고 세포 분열만 지속한다는 이유에서 배아의 인간 지위 부여 기준을 수정 후 십사 일로 두고 있습니다. 자, 의료적 혜택의 다양성과 경제적 이익에도 불구하고 어, 인간 배아 복제가 합법화될 경우 이를 악용하여 다양한 생명경시 풍조를 낳게 될 것이라 우려가 있다. 예, 이것은 이제 에, 여러분 교재에 나와 있지 않습니다만은 여러분들이 좀 알았으면 좋겠어서 어, 정리를 해봤습니다. 태아와 인권에 대한 세 가지 견해가 있다. 예, 그렇죠. 태아의 어느 시점부터 인격체로 존중받아야 하나에 대한 네, 세 가지 견해가 있다. 우선은 어, 정자와 난자가 만나 수정되는 순간부터 어, 인격체로 존중받아야 된다는 견해입니다. 그러니까 어, 수태되는 순간부터 어, 잠재적 인간으로서의 인격체로 존중받아야 된다 하는 문제. 두 번째 견해는 에, 인간의 결, 골격 구조가 완전히 형성되는 대략 삼 개월 이후부터 인격체로 존중받아야 된다. 또 세 번째 견해는 아니다. 세상에 태어나는 순간부터 인격체로 봐야지 태아는 인격체로 볼 수가 없다. 이런 견해입니다. 이런 견해에 따라서 태아를 이용한 여러 가지 실험에 있어서 윤리적 문제로 이것이 이제 연결되게 된다는 것이죠. 예, 이제 큰 다섯 번째 보니까요, 인공 임신중절, 우리가 그것을 낙태라고 말하는데요. 그것을 보는 다양한 관점들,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자, 낙태의 찬성과 반대. 예, 낙태에 대한 찬성과 반대의 다양한 예, 논쟁점이 예, 있습니다. 예, 생명의 가치와 존엄을 지켜야 한다는 에, 낙태를 그 반대하는 에, 입장들이 있죠.
아, 아동을 양육해야 하는 책임과 경제적 중압감으로 인한 낙태를 찬성하는 입장. 또 이제 장애 아동에 대한 아, 사회적 책임을 포함한 제도와 지원 등 다양한 논의로 확대가 되어진다. 예, 그 다음에 임신과 출산, 양육은 여성만의 문제인가 하는 것입니다. 자, 생명의 존엄성과 그 가치를 지키기 위해서는 책임 있는 행동과 사회적 제도가 모두 필요하죠. 그러니까 어떤 일에는 항상 책임이라고 하는 것이 따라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뭐 인간을 책임적 존재, 책임적 인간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요. 어, 자기 스스로 자기의 행동에 대한 책임을 지는 건 당연한 것인데, 에, 그렇지 못하다면 그건 뭐 큰 어, 심각한 문제가, 문제로 연결되는 것이죠. 또 거기에 따르는 사회적 제도 어, 이런 것들이 예, 있어야만 어, 인간의 생명과 가치를 지킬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 교재에 거기 모자보건법에 대한 내용이 나와요. 백십이 쪽의 윗부분에 보면 어, 우리나라 그 모자보건법 시행령 제삼 조 어, 인공임신중절 수술의 허용 한계, 예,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아, 그 내용을 잠깐 보면요. 본인 또는 배우자가 대통령령이 정하는 우생학적 또는 유전학적 정신장애나 신체 질환이 있는 경우, 자, 본인 또는 배우자가 대통령령이 정하는 전염성 질환이 있는 경우, 우생학적 적응사유, 또 강간 또는 준강간에 의하여 어, 임신된 경우 윤리적 적응사유. 자, 법률상 혼인할 수 없는 혈족 또는 근친 간에 임신된 경우 어, 윤리적 적응사유. 또 임신을 지속하는 것이 보건의학적 이유로 모체의 건강을 심히 해하고 있거나 해할 우려가 있는 경우 보건의학적 적응사유. 그런 음, 현재의 그 법적 체계를 우리나라는 갖추고 있습니다. 자, 더 이제 우리나라 얘기를 조금 더 하면요. 어, 최근이죠. 어, 이천십구 년 사월 십일일 날 그 헌법재판소에 이 낙태에 대한 헌법 어, 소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낙태죄는 헌법 불합치하다 아, 라고 하는 선고를 했어요.
자, 현행 인공임신중절을 불법으로 규정한 일명 낙태죄에 대해서 수정할 것을 권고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헌법재판소의 결정은 일방적으로 여성에게만 낙태, 낙태의 책임을 묻고 있음에 문제를 제기하고요. 이로 인한 부작용을 최소화하는 것을 근본적 취지로 두고 있습니다. 예, 이것도 역시 이제 여러분 교재는 없지만 아, 여러분들이 좀 알았으면 좋겠어서 잠깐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임신 중절에 대한 세 가지 견해가 있는데요. 예, 아까 앞부분에서 어, 인간을 어느 시점부터 인간으로 볼 것인가, 인격체로 볼 것인가 하는 그런 내용이 있었죠. 이제 그것에 따라서 어, 임신 중절에 대한 세 가지 견해도 이렇게 달라지게 됩니다. 우선 낙태 절대 불가 입장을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즉 수태되는 순간을 인간이 되는 결정적 시점이라고 보고 산모의 생명에 위험이 있는 경우 외에 모든 임신 중절을 부당하게 보는 그런 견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수태되는 순간 인간인데 인간이 어떻게 인간 스스로 어, 생명을 종결시킬 수가 있는가? 아, 낙태는 절대 불가능하다 하는 겁니다. 다만 산모의 생명의, 생명이 위독한 경우, 즉 태아를 살리기 위해서 산모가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면 산모를 살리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낙태를 허용하죠. 그 외에는 뭐 어떤 경우도 허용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 낙태 절대 불가 입장입니다. 요 견해는 주로 이제 대체로 캐톨릭에서 어, 주장하는 그런 입장이고요. 두 번째로 낙태 부분 허용 입장 있습니다. 자, 임신 중절의 부당성을 인정해요. 그건 결코 인위적으로 종결시킬 수 없다. 다만 아까 이제 일 번 같은 경우 산모의 생명에 위험이 있는 경우 뿐만 아니라 성폭행으로 인한 임신이나 기형아 출산이 예상되는 경우 등 심각한 이유가 있을 때 임신 중절을 부분적으로, 부분적으로 허용해야 한다는 견해예요. 그러니까 약간 정도로 좀 더 완화시켜야 되지 않겠는가 하는 것이죠. 어, 그래서 어, 이런 그, 어, 성폭행으로 인한 임신, 기형아 출산이 예상되는 경우 이런 충분한 이유가 있을 때 에, 부분적으로 허용해야 된다는 견해를 가지고 있는데, 이것이 이제 대체로 기독교에서 취하는 입장일 뿐만 아니라 일반적으로 우리나라에서 지금 현재 시행하고 있는 그런 입장에 해당된다라고 어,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낙태는 자유의사 입장이다 하는 견해가 있습니다. 급진적 여성주의자들이 선호하는 입장으로요, 어, 태아를 인격체로 볼 근거가 없으므로 일체의 결정권은 임산부에 있다고 보는 견해입니다. 그러니까 아까 그 인격체로 보는 겨, 언제부터 인격체로 볼 것인가 해서 태어나는 순간부터 인격체로 본다는 그런 견해와 맥을 같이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그전에는 아, 인격체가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그 아이를 잉태하고 있는 산모의 결정에 의해서 산모가 아, 아이를 낳고 싶으면 낳고 또 임신중절을 하고 싶으면 임신중절하고 이 산모의 에, 절대적 결정권에 의해서 이루어진다 하는 견해, 견해입니다. 주로 이제 급진적 여성주의자들 또 여성 인권을 옹호하는 단체에서 이제 주장하는 그런 입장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예, 동영상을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줄기세포란 무엇인가 하는 영상인데요. 같이 보시죠.
줄기세포 논문 조작 의혹의 주인공 황우석 박사에게.
황우석 전 교수의 줄기세포 논문 조작 사건에 대해서.
줄기세포 논문 조작 사건에 대해서.
이천오 년 전 국민을 떠들썩하게 만든 사건, 황우석 교수의 논문 조작 사건입니다. 이천사 년 세계 최초로 난자를 이용한 체세포 복제와 배아줄기세포 형성에 성공했다고 발표한 황우석 교수. 그러나 이천오 년 불법 난자 매매와 논문 조작이 밝혀지면서 많은 사람들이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십여 년이 지나 다시 언론에 오르내리게 된 줄기세포. 줄기세포는 과연 무엇이고 어떤 문제가 있는 걸까요? 줄기세포는 여러 종류의 세포로 분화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진 세포입니다. 줄기세포는 여러 조직세포로 분화할 수 있기 때문에 난치병 환자들에게는 그야말로 꿈과 같은 세포입니다. 예를 들어 골수에 있는 줄기세포는 적혈구, 백혈구, 골세포뿐 아니라 조건만 맞으면 심장근육세포로도 분화할 수 있습니다. 때문에 많은 과학자와 의사들이 이 줄기세포를 눈여겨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줄기세포, 왜 문제가 되는 걸까요?
줄기세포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집니다. 정자와 난자가 결합한 배아에서 추출하는 배아줄기세포와 성인의 몸에서 추출할 수 있는 성체줄기세포입니다. 줄기세포에서 가장 문제가 되는 부분은 바로 배아줄기세포입니다. 인간의 배아에서 나오는 줄기세포는 어떤 조직으로도 분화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엔 심각한 윤리적 문제가 있습니다. 인간의 정자와 난자가 결합해 생기는 배아. 배아는 장차 인간이 될 가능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런 배아에서 줄기세포를 추출하게 되면 그 배아는 결국 파괴됩니다. 통상 우리는 정자와 난자가 만나 수정이 되고 배아 상태로 있다가 칠 주가 넘어가면 비로소 태아라고 부릅니다. 어디서부터 생명으로 볼 것인가? 이것은 아직까지 확실하게 결정된 부분이 아닙니다. 그러나 배아는 여전히 생명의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는 아주 중요한 존재입니다. 생명윤리를 강하게 주장하는 쪽은 이 배아까지도 생명으로 간주합니다. 즉, 배아에서 줄기세포를 추출하는 것은 한 생명을 빼앗는 일이 됩니다. 이러한 문제와 쟁점 때문에 배아줄기세포는 조심스럽게 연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줄기세포의 다른 한 종류인 성체줄기세포는 인간의 골수나 혈액 등에 조금씩 존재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치료에 이용되는 줄기세포 치료제는 대부분이 성체줄기세포입니다. 성체줄기세포는 배아줄기세포처럼 모든 조직으로 분화할 수는 없지만 비슷한 조직으로 분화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성체줄기세포에 몇 가지 문제점이 있습니다. 성체줄기세포는 워낙 소량이기 때문에 배양 과정에서 백 배 이상 배양해야 치료제로 사용할 수 있는데요. 이 과정에서 암세포처럼 무한 증식하거나 오염될 수 있는 위험이 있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이러한 성체줄기세포를 이용한 치료는 임상실험을 거쳐 안전한 경로로만 사용이 가능하도록 법으로 제정되어 있습니다. 또한 줄기세포를 잘못 투입할 경우 지방세포가 괴사할 수도 있을 뿐 아니라 줄기세포를 채취하다가 과다한 양을 채취할 경우 생명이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줄기세포 치료는 아직 연구 중이기에 그 효과가 정확히 입증되지 않았고 의사나 병원에 따라서 그 차이도 천차만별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줄기세포 연구나 사용을 전면 금지해야 할까요? 이미 줄기세포 관련 기술은 불임 문제나 난치병 치료 등의 긍정적인 목적으로 널리 사용되고 있습니다. 다만 줄기세포 연구와 사용 과정에 대한 철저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불임 시술을 예로 들면 만약을 대비해 필요 이상으로 만들어진 배아는 보통 냉동 보관되거나 폐기되기도 합니다. 생명으로 발전할 수 있는 배아가 경제적 논리에 의해 폐기되는 것이 과연 바람직한지 우리는 의문을 품을 수 있어야 합니다. 나날이 진보하는 과학기술의 발전. 그러나 생명윤리에 관한 문제는 과학계나 의료계가 독단적으로 결정해서는 안 됩니다. 기술적이고 윤리적인 고려가 충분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리스도인들이 책임을 갖고 지켜봐야 하지 않을까요?
네, 이렇게 해서 제팔 주차 강의를 마치고요. 제팔 주차 퀴즈는 체세포 복제란 무엇인가요? 하는 것입니다. 아, 여러분들이 정답을 사이버 캠퍼스, 어, 질의응답란에 예, 적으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강의 듣느라고, 어, 대단히 수고 많았습니다.